음악이란 시간 예술이라고도 해요. 시간이 흐르면서 소리로 표현되기 때문이죠. 음악이 흐르는 시간이 끝나면 음악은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음악을 남기기 위해 악보가 생겼습니다. 악보는 소리를 낼 수 없지만 음악을 기록할 수 있죠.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악보는 바로 오선보일 것 같은데요. 다섯 개의 줄로 이루어진 서양 악보이죠. 이 오선보는 음표를 사용하여 음의 높이와 길이를 기록할 수 있어요. 고대 그리스의 문자 악보에서부터 시대가 흐르면서 점차 발전하여 지금의 형태로 만들어진 것이죠. 그럼 우리나라에도 악보가 있었을까요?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종류의 악보를 사용했지만 음의 길이를 가장 정확하게 기록할 수 있는 악보는 바로 정간보입니다. 정간보라는 악보는 세종대왕이 창안했는데요. 세종대왕은 다양한 분야의 업적이 많지만 음악에도 조예가 깊었다고 해요. 세종대왕이 만든 정간보는 음의 길이를 기록할 수 있는 동양 최초의 유량 악보였어요. 유량 악보란 음의 높이와 길이를 기록할 수 있는 악보를 말해요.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오선보도 바로 유량 악보이죠. 이런 유량 악보를 동양에서 최초로 세종대왕이 만들었다니 자랑스럽지 않나요? 그럼 정간보가 어떻게 음의 높이와 길이를 기록할 수 있는지 살펴볼까요? 정간보의 의미는 우물정, 사이간, 족보보라는 뜻이랍니다. 정간보는 우물정 모양이 네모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네모칸을 정간이라고 부릅니다.
악보를 읽을 때에는 오른쪽 위에서부터 아래로 읽습니다. 첫 번째 줄의 끝까지 다 읽은 후에는 왼쪽에 있는 줄의 가장 위부터 다시 아래로 읽으면 됩니다. 즉 위에서 아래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나가는 것이죠. 어렵지 않죠? 그리고 정간을 읽을 때에는 제일 오른쪽 첫 번째 칸을 일정간, 그 아래 칸을 이정간이라고 해요. 그리고 정간보는 하나의 정간을 한 박으로 표시한 악보예요. 따라서 하나의 음이 정간을 많이 사용할수록 그 음의 길이가 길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음의 높이를 표시하기 위해 음의 이름을 한자로 적었어요. 참고로 당시에도 음마다 이름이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도레미파솔라시처럼요. 한번 살펴볼까요? 첫 음부터 음의 이름은 황종, 대려, 태주, 협종, 고선, 중려, 유빈, 임종, 이칙, 남려, 무역, 응종이 음의 이름이죠. 이러한 음의 이름을 율명이라고 하였는데요. 우리나라 음악도 서양의 음악처럼 열두 개의 음이 있어요. 하지만 보통 우리나라 음악은 오음 음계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죠. 그 이유는 우리가 쉽게 접하는 민요에서 다섯 개의 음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오늘부터는 우리나라 음악에도 열두 개의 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요. 앞서 살펴본 음의 이름인 율명은 두 글자의 이름이지만 율명 중 첫 글자만 부르기도 한답니다. 예를 들어 황, 대, 대, 협, 고, 중, 유, 임, 이, 남, 무, 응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우리가 단소를 배울 때 자주 듣는 중임무황태도 이 율명의 첫 글자만 사용한 것이랍니다. 이와 같이 율명의 첫 글자를 한자로 써서 음악을 기록하는 악보가 있는데요. 이러한 악보는 율자보라고 부릅니다. 그럼 당시에 사용한 실제 악보를 살펴볼까요? 화면에 보이는 악보는 세종실록에 실려있는 악보입니다. 음의 길이를 알 수 있는 정간보를 사용하였죠.
그리고 음의 높이는 율명의 첫 자만 적은 율자보로 기록하였습니다. 즉 이 악보는 정간보와 율자보를 함께 사용하여 음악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세종대왕이 만든 정간보 덕분에 당시의 음악을 더욱 정확하게 기록할 수 있었고 현재에도 그 음악을 알 수 있게 되었죠. 이제 세종대왕의 업적으로 동양 최초로 음의 길이를 기록할 수 있는 정간보를 만들었다는 것 꼭 기억해요.